안녕하세요. 전라도 영광에 사는 동자보살입니다. 이제 조금 요요하게 가야겠어. 너무 막, 막 무섭게 간 게 사람들 나한테 무섭다게. 무서워요. 그러면서 전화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렇게 적어 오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요요하게 갈게요. 차분하게 조신하게. 다 올해 이천십구 년 기해년에 다 원숭이띠 여러분들 봐드리자고 이렇게 왔습니다. 이거는 내, 내 스타일이 아니네.
선생님 하던 대로 하세요.
진짜 힘들구만. 다 가, 하던 대로 갑시다. 하던 대로 가. 예? 자, 이거 원숭이띠 여러분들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어떤 운을 가지고 갔는지 다 한번 다 돌아다 봅시다. 이천십구 년 다 기해년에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다 스물여덟 살 먹은 우리 자손나비부터 봐드릴게요. 우리 이천십구 년 어, 기해년 이월 달에는 우리 조금 스물여덟 살 먹은 우리 원숭이띠 여러분들은 음, 한마디로 말해서 안 좋아. 그, 많이 안 좋아요. 안 좋으니까 어, 사람 마음만 급할 뿐이고 되는 것 하나도 없어. 그런 게 마음만 급해. 마음만. 마음만 급하면 어떻게 돼요? 실수가 나오고 어, 꼭 손해를 보고 하는 자체가 나와. 그러니까 우리 스물여덟 살 먹은 우리 저기 뭐냐 시, 임신생 여러분들은 어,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말고 차분차분히 갑시다. 차분차분히 가도 시간은 가고 빨리 가도 시간은 가. 그런 게 차분차분 차분차분 하나씩 하나씩 열어가는 자체, 분명한 것은 운 그 자체 그 안 좋다 해도 직장운도 열어지고 운을 열어지는 자체는 나와. 그러나 뭐가 안 좋냐면 어 이렇게 보면 문서가 들어와도 문서 속에서 실수가 되고, 응? 문서가 들어온다 해도 개문서가 들어와서 나한테는 안 좋은 그냥 운으로 들어오고, 그러니까 이월달 자체에서부터 조금 걸리는 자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월달 자체부터 조금 조심하시고, 우리 마흔 살 먹은 우리 경신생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반딱 좋았다가 또 올 해운년에 이월달부터는 또 처지는 자체가 나와. 그러나 그것이 완전히 처지는 자체가 아니라 금전의 판란이 지는 게 아니라 사람이 먼저 판란이 져. 사람으로 딱 가슴 아프고 사람으로 짜증이 나고 신경질이 나. 그것이 뭐냐면 인연법이 아닌 사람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명한 것은 그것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인연법이라 해서 내가 알, 어떻게 안 돼요? 어, 선생님들 분들이 알지. 우리 같은 사람은 어떻게 안 돼요? 그러는데 보면 알아. 본인들도 뭐가 있냐면 나하고 딱 만났을 때 사대가 안 맞는 사람이 있어요. 사대가, 사대라는 것은 나하고 만났을 때 성격이 안 맞거나 이 사람이 들어오면서 금전에 파장이 지거나 이 사람이 들어오면서 어떤 사람이 들어오면서 나한테 아픔을 주거나 이 자체는 분명한 것은 안 맞다는 거거든. 그런 사람들은 이제 이월 달부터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정리를 해갖고 차분차분 정리를 해갖고 나가는 게 좋고, 우리 경신생들 같은 경우에는 머리는 있고 지혜는 있으나 그 자체에서 너무 본인들을 지혜나 머리를 믿고 너무 한 단계 너무 앞서가 버려. 넘들은 뒤에 가 있는데 자기 막 혼자 앞서가잖아. 어차피 앞서가도 거기서 기다리는 자체는 이 사람들이 다 와야 같이 또 땡겨오고 출발을 한다 이 말이요. 그러니까 기다릴 필요 없이 같이 맞춰가거라 그러신다 그래. 남들과 같이 맞춰가는 자체도 올해는 그 또한에 그것도 필요하고, 또 본인 자체에서 음 자꾸 본인이 사람들 조심하라 해갖고 뭐 사람들 안 만난다고 해서 세, 세상을 살 수는 없지만 어, 그래도 조심조심하는 자체, 나는 안 그러겠지, 나는 저겠지, 어, 그런 자체가 나오기 때문에 본인들은 조심하시는 자체, 이 사람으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, 우리 쉰두 살 먹은 무신생 여러분들은 올해는 그래도 괜찮아요. 많이 그래도 이월 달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형국이 되니까 그래도 괜찮은데 내질르지 마. 그 뭘 그렇게 시작하고 뭘 그렇게 저, 저 부쉈다 뒤집었다 부쉈다 뒤집었다 이, 이것을 잘하냐고 하지 마라 이 말이여. 이천십구 년 안전, 이천십구 년 안전빵으로 갑시다. 안전빵으로 딱 정리돼 갖고 딱 이렇게 갈 수 있는 차곡차곡 쌓아진 거에서 이것저것 이것저것 해서 퍼부서 내지 말고 흐트르지 말고 이월 달에는 그냥 있는 자체대로 그냥 이렇게 물 흐르듯이 쭉 갔으면 좋겠어. 예? 그리고 우리 육십네 살 먹은 우리 저 병신생 같은 경우는 분명히 사고 수 있습니다. 이월 달에 사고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가지고 꼭 차, 나만 잘해서는 아닌데지만 특히 술 먹지 마시고 절대로 차, 차 조심하시고 어, 내가 먼저 주의해갖고 방어운동도 같이 하고 가신다면 괜찮을 테니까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는 육십네 살 먹은 우리 병신생 여러분들은 운전 조심 어쨌든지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